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분. 오늘은 브리즈번 남부, 그중에서도 브리즈번 City Council 소속 지역 중에서 투자 가치가 높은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지역들은 우수한 학군, 하이웨이 접근성, 쇼핑 편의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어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고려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일. 홀란드 파크. 홀란드 파크는 브리즈번 씨비디에서 약 육 킬로미터 떨어진 가까운 시가지입니다. 이 지역은 전통적인 주택가로 꾸준한 수요와 낮은 공실률을 유지해왔습니다. 홀란드 파크 스테이트 스쿨, 카벤디시 로드 스테이트 하이스쿨 등 높은 평가를 받는 공립학교들이 있습니다. 퍼시픽 모터웨이와 로건 로드를 통해 시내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주변의 로컬 카페, 상점은 물론 웨스트필드 가든시티도 차량으로 십 분 이내입니다. 지리적 장점과 학군 덕분에 장기 거주 수요가 높고 리노베이션 가치도 높습니다. 이. 카린데일. 카린데일은 중상위 소득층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으로 브리즈번 남동부의 대표적인 고급 주거지 중 하나입니다. 벨몬트 스테이트 스쿨, 화이트힐 스테이트 컬리지 등 안정적인 교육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게이트 모터웨이와 올드 클리버랜드 로드가 지나고 있어 북쪽 공항이나 남쪽 해안 접근도 용이합니다. 대형 쇼핑몰 웨스트필드 카린데일이 중심에 위치해 쇼핑, 외식, 병원, 은행까지 한 번에 해결됩니다. 생활 편의성이 뛰어나고 자가 비율이 높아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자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삼. 위사트. 위사트는 가족 중심의 주택 수요가 매우 강한 지역입니다. 넓은 필지, 정원 있는 집이 많고 교육 환경이 뛰어나 학부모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브리즈번 최고의 공립고등학교 중 하나인 맨스필드 스테이트 하이스쿨의 일부 학군에 포함됩니다. 퍼시픽 모터웨이 접근이 쉽고 버스 노선도 다양하게 운영됩니다. 위샤트 쇼핑빌라지, 웨스트필드 가든시티와 가까운 위치입니다. 맨스필드 고등학교 학군 내 주택은 언제나 수요가 높아 공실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사. 맨스필드. 맨스필드는 말 그대로 학군 프리미엄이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은 가족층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전통적 주거지입니다. 맨스필드 스테이트 스쿨과 맨스필드 스테이트 하이스쿨은 모두 높은 성과를 기록 중이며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로건 로드, 크린 로드, 퍼시픽 모터웨이 등 주요 도로망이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든시티 쇼핑센터까지 차량으로 오 분에서 칠 분 거리이며 지역 내 로컬 상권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학군 수요 덕분에 매매가와 임대가가 꾸준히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지역입니다. 오. 로치데일. 로치데일은 최근 몇 년간 대규모 마스터플랜 개발과 함께 고급 주택지로 빠르게 성장한 지역입니다. 브리즈번 남부에서 가장 활발하게 성장 중인 프리미엄 신흥 주거지입니다. 로치데일 스테이트 스쿨, 로치데일 스테이트 하이스쿨 외에도 리디머 루터린 컬리지 같은 사립명문도 인접해 있습니다. 게이트웨이 모터웨이, 엠원 하이웨이, 로건 로드 모두 인접하여 출퇴근이 매우 수월합니다. 로컬 쇼핑 빌리지 외에도 가든시티, 써니뱅크 프라자, 로치데일 빌라지 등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신축주택이 많고 인프라가 계속 확장 중이며 고급 수요층이 유입되고 있어 자산가치 상승 여지가 큽니다. 이 다섯 지역은 모두 브리즈번 City Council 내에서 장기 수익률과 안정성 모두를 기대할 수 있는 지역들입니다. 특히 학군 중심 투자, 교통 편의성 중심 투자, 그리고 프리미엄 신축 수요 중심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이 지역들 중 하나는 반드시 리스트에 포함될 만합니다. 지금까지 City Council 소속 지역 중에서 투자 가치가 높은 다섯 곳을 알아보았습니다. 브리즈번 부동산에 대해 더 알기 원하시면 연락주세요. 그리고 호주 실시간 정보 오픈 채팅방이 개설되었습니다. 호주 부동산 실시간 정보 오픈 채팅방입니다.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 전문가들이 계십니다. 변호사, 회계사, 모기지브로커, 건축, 부동산 비즈니스 매매, 에어컨, 청소, 픽업 등등 바로바로 실시간 문의하세요. 카카오톡에서 호주 실시간 검색해서 참여하시거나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belle property chris였습니다. 감사합니다.